안녕하십니까? 희망의 땅 복음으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희망의 땅 복음으로! 네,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예, 과천에 사시는 아, 교우님들 예, 정말 이렇게 행복하신 분들이고 참 복된 음, 그런 땅입니다. 예, 이곳에 그 전국에 있는 그 지방 중에 에, 가장 쾌적하고 살기 좋은 그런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서울대공원도 있고 우리 경기도 땅을 빌려 쓰는 것이죠. 예, 세금은 별로 안 갖고 온다 하더라고요. 또 경마공원도 있고 여기가 관문 체육공원인데 아, 이렇게 좋은 에, 규모와 시설을 갖춘 곳이 있는 것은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정말 에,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이 에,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과천의 인구가 칠만 삼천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우리 과천의 과천성당, 별양동성당, 예, 정말 한 가족이고 한 뿌리를 두고 있는데 예, 양쪽 우리 교우들이 만 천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예, 과천 전체 주민의 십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그런, 아, 비율입니다. 이것은 에, 전국, 어, 전체 우리 국민, 남한 국민 대비 에, 우리 신자 비율이 십 점 삼 퍼센트, 수원교구는 전체 에, 칠백육십만 주민 중에서 지금 칠십팔만, 거의 팔십만에 이르기 때문에 십 점 사 퍼센트, 예, 이곳은 십오 퍼센트를 넘으니까 아, 다른 지역보다 신자율도 높은데, 네, 오늘 이렇게 한마음축제, 예, 한마음 한소리 한 몸짓이라는 그 구체적인 구호를 내걸고 우리들이 더욱 하나 되어, 어, 기도하고 또 친교를, 예, 이루면서, 어, 우리 이 지역을 더욱 복음화하고 모든 가정을 성가정 만들기 위해서 이 오늘 한마음 축제를 지내는데, 뭐 사실 오늘 뭐 여러 가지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만, 뭐 그것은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에, 서로 무슨 대단한 음, 트로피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더 잘 알고 더 잘 이해하고 더 가까이 우리 형제, 어, 우리 형제자매들이 함께 가까이 만나기 위해서 어, <clears throat> 이런 체육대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승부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죠? 네. 대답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있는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복음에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또 너희들이 나의 계명을 지켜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 사랑의 계명, 이것은 단순한 이념이나 사상이나 가르침이 아닙니다. 구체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야 되는 문제지요. 그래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오늘 성경 말씀에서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는가? 바로 하느님께서 천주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셔서 아무 죄도 없으셨지만 좋은, 좋은 일만 하셨지만 하느님 나라 영원한 생명과 진리를 전파하시는데 온 생애를 바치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합니다. 이런 주님의 사랑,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우리 인류 구원을 위해 헌신하신 그 예수님을 본받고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신자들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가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십자고상이 달려 있습니다. 그 십자고상에 달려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아주 비참한 모습이죠. 그것은 단순한 우리가 어떤 예술 작품, 장식품이 아닙니다. 온몸이 발가벗기우고 처참하게 돌아가신 그 예수님, 그런 사랑을 우리도 실천해야 된다. 그런 십자가의 삶을, 십자가의 길을 가야만 한다. 그래야만 영광의, 기쁨의, 환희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기쁨과 행복과 성공과 만족을 위해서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난관과 십자가가 있습니까? 육체적인, 심리적인, 정신적인, 또 우리 사업이 때로는 제대로 되지도 않고 또 인간관계에서 오는 여러 가지 고통, 이런 것이 모두 다, 다 크고 작은 십자가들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을 우리 마음 한복판에, 우리 정신, 정신 한가운데 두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나쁜 그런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됩니다. 우리 굳건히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 바로 우리가 굳건한 신앙을 가지고 기도하는 신앙인, 공부하는 신앙인, 자선을 실천하는 신앙인, 선행을 베푸는 그런 신앙인으로 우리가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네, 오늘 에, 좋은 날씨에 이렇게 한마음축제 열리게 됐는데 여러분들으로 이 모임 잘 마치고 또 건강하고 행복한 신앙인이 되어서 이 과천 지역을 더욱 복음화하고 주님의 나라로 만드는 일에 힘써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의 땅!
모두 일어서십시오.